안녕하세요. 아이 셋을 키우면서 아이들 진료도 열심히 하고 있는 수원시청 함소아한의원 조혜영 원장입니다. 그 신혼초에 제일 많이 싸우는 이유가 수건 개는 거, 치약 짜는 거, 이런 사소한 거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자주 싸우고 맞춰가면서 점차 부부는 닮아간다고 하죠. 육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를 기르는 것이 초짜인 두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서로 생각이 다른 것은 당연하잖아요. 대부분 엄마가 주로 육아를 전담하고 아빠는 어쩌다 한번 아이들을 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이가 커가면서 점차 아빠의 육아 참여가 높아지면서 부부간에 육아 방식의 차이로 다툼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러니 육아의 초기부터 부부가 서로 대화를 많이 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좀 못하더라도 아빠가 참여할 기회를 주세요. 육아의 어려움을 하나씩 함께 헤쳐나가면서 조금씩 조율되어 간다면 육아로 인해 부부간의 문제가 생길 일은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의견 차이가 있는 것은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이가 있더라도 서로 조율하면서 큰 틀에서는 일관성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이에게 서로를 비난하고 헐뜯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부부싸움을 보면 그게 나중에도 문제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간혹 엄마나 아빠 한쪽과 아이들이 뭉쳐서 상대방을 비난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족 내에서 편가르기는 하지 마세요. 서로 사랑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입니다.